혁신, 협업, 속도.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성공의 조건을 모두 갖춘 곳 충청북도. 충북을 선택하는 순간 투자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투자의 차원이 높아집니다. 성공을 약속하는 투자 일 번지, 생명과 태양의 땅 충북. 지금 대한민국 산업과 문화의 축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새로운 축의 중심에 충북이 있습니다. 경제 전반에 걸쳐 성공 가도를 달리기 시작한 충북의 자신감은 이제 더 큰 성공을 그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에서 세계가 주목하는 투자의 중심으로 부상하고 있는 충북. 그 성공의 기회를 잡으십시오. 성공에 이르는 길 충북. 성공 비즈니스의 출발점은 최적의 입지 조건입니다. 충북은 입지에서부터 최고의 프리미엄을 가진 땅입니다. 국토를 X축으로 연결하는 전국 철도망의 중심지 충북, 동서남북으로 교차하는 일곱 개의 고속도로망과 수도권 고속전철망까지 물류의 속도를 넘어 경제성장의 속도를 높여주는 특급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남북 평화의 시대, 충북은 유라시아 대륙으로 뻗어가는 꿈의 실크레일 전진기지가 됩니다. 세계를 향해 열린 충북의 하늘길과 바닷길은 성공으로 가는 길을 더 빠르게, 더 가깝게 이어줍니다. 풍부한 공업용수와 산업전력, 재난재해가 없는 안전한 환경. 충북은 어느 것 하나 놓칠 수 없는 성공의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미래를 향해 전진하는 기업을 위해 충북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성공의 플랫폼 충북. 내일의 해가 솟아오르는 땅 충북. 충북이 그려가는 미래 산업지도. 그 속에서 가슴 뛰는 성공 신화가 창조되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미래 산업을 일궈온 육 대 신성장 산업은 충북만의 탁월한 경쟁력입니다. 대한민국 바이오 오송 시대를 열고 세계 삼 대 바이오밸리로 도약하고 있는 바이오 산업, 전국 유일의 화장품 뷰티 산업, 미래형 아이씨티 융합산업의 비전이 함께하는 세계적인 반도체 생산지 충북.
유기농 식품 산업으로 대한민국의 안전한 먹거리 문화를 선도하고 중부권 거점 공항인 청주국제공항을 중심으로 항공관광산업의 새로운 거점으로 도약합니다. 더불어 기후, 환경, 관광, 스포츠, 첨단형 뿌리기술 산업을 육 대 신성장 산업과 더불어 삼 대 미래유망 산업으로 키우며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들어갑니다. 제조업의 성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고부가가치 서비스 산업을 전략적으로 육성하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정보통신 기술을 융합해 충북이 첨단 비즈니스의 허브가 되겠습니다. 충청북도에서 미래를 디자인하십시오. 기업의 더 큰 성공을 돕겠습니다. 기업의 꿈을 키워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발빠르게 미래산업을 선점했던 지역이 충청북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충청북도가 보여준 추진력과 신뢰는 저희가 충북 진천의 공장을 결정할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많은 기업의 핵심 키워드는 변화와 혁신입니다. 충청북도는 시대의 흐름과 변화를 잘 읽고 준비를 잘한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기업 친화적 투자정책 및 맞춤형 투자 지원으로 기업들이 최고의 성과를 창출할 수 있는 조건을 두루 갖춘 곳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물리와 교통의 중심지이고 훌륭한 인력과 산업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기업 투자하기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공의 파트너 충북. 글로벌 비즈니스의 전략적 투자기지로 부상하고 있는 충북. 현명한 기업들의 선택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전국 최고의 산업단지 분양 면적을 자랑하는 충북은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으로 더 큰 미래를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은 오송 제삼 생명 국가산업단지까지 확장되고 외국인 투자지역도 추가로 조성됩니다. 기업하기 좋은 도시는 살기 좋은 도시여야 합니다. 산업단지가 늘고 제조업 비중이 늘고 양질의 일자리가 늘면서 농업지역이었던 충북은 첨단 산업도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쾌적하고 품격 있는 주거 환경, 전국에서 가장 좋은 교육 환경, 수준 높은 문화와 삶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충북은 이제 인구가 유입되는 지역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위해 행정 차원에서도 아낌없이 지원하겠습니다. 투자 금액의 십 퍼센트 이상 지원하는 파격적인 혜택, 저금리의 다양한 자금 지원, 기업이 원하는 부지 제공부터 공장 가동 시까지 전담 공무원이 지원하는 원스톱 행정 서비스. 기업의 성공이 곧 충북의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신뢰와 협력의 파트너십으로 언제나 최고의 답을 드리겠습니다.
투자는 선택입니다. 좋은 선택이 성공을 만듭니다. 기업에서 사람까지 성공의 가치를 키워주는 곳. 일터에서 삶터까지 행복이 비약된 곳. 충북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미래를 열어가는 땅 충북이 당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생명과 태양의 땅, 충북.